혹시 저녁만 되면 다리가 막 퉁퉁 붓는 경험 자주 하시나요? 양말 자국 선명하게 남고, 오, 아침이랑 다리 굵기가 확 다를 때도 있고요. 근데 뭐 신장에 문제는 없다는데 왜 이렇게 다리가 자꾸 붓나 고민이신 분들, 네, 오늘 저희 이야기 한번 잘 들어보세요.
네, 그런 분들 정말 많으시죠.
오늘은 그 발편한 세상 김범수 교수님 유튜브 영상 있잖아요. 그 내용을 저희가 좀 더 깊게 파고들어서 이 지긋지긋한 다리 부기 도대체 왜 생기는 건지, 또 집에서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원리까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하죠.
네, 영상 보니까 다리 부기의 가장 핵심적인 원인, 역시나 그 혈액순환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피가 아래로 내려가는 건 뭐 쉬운데 이게 다시 심장으로 올라오는 게 어렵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정확해요. 사실 심장이 아무리 펌프질을 해도 그 힘만으로는 저 아래 다리까지 내려간 혈액이랑 림프액을 다시 끌어올리기가 좀 역부족이거든요.
아, 힘이 모자라군요.
네. 그래서 우리 발하고 다리 근육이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흔히 제이의 심장이라고 부르잖아요.
네, 네, 들어봤어요.
우리가 걷거나 움직일 때 이 근육들이 수축했다 이완했다 하면서 정맥이랑 림프관을 꽉꽉 짜주는 거예요. 이 펌프 작용 덕분에 혈액이랑 림프액이 중력을 이기고 위로, 네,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아하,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활동량이 적거나 근육을 잘 안 쓰게 되면 이 펌프 기능이 약해지겠죠?
음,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면 혈액이랑 림프액이 제대로 못 올라가고 아래쪽에 고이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면 혈관 밖으로 체액, 그러니까 림프액이 스며나와서 조직 사이에 쌓이게 됩니다.
그게 부기군요.
네, 이게 바로 부기. 전문 용어로는 림프 부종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요. 일단 이렇게 체액이 고여서 압력이 높아지면 그 주변 혈관이랑 림프관이 눌려요.
아, 눌려서 더 좁아지는.
맞아요. 더 좁아지니까 순환은 더 안 되고 부기는 더 심해지고 이런 악순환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부기가 한번 생기면 잘 안 빠진다고들 하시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이게 단순히 그냥 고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고인 것 때문에 순환이 더 나빠지는 악순환이었네요. 아휴, 답답한데요. 그럼 이 악순환의 고리를 딱 끊고 부기를 좀 빼려면 뭘 해야 할까요? 영상에서 첫 번째로 다리를 높이 드는 걸 이야기하던데요.
네. 그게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아주 중요해요. 원리는 정말 간단합니다. 중력을 이용하는 거예요. 혈액이랑 림프액이 심장 쪽으로 쉽게 흘러가도록 도와주는 거죠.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제일 추천하는 자세는요. 바닥에 편하게 누우세요. 그리고 엉덩이를 벽에 딱 붙이고 다리는 벽에 기대서 위로 쭉 뻗는 거예요.
이건 한 번 할 때 한 십오 분 정도, 하루에 한 세 번쯤 꾸준히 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아, 십오 분씩 세 번.
네. 그리고 주무실 때 다리 밑에 베개 한두 개, 아니 두세 개 정도 쌓아서 좀 높게 하거나 아니면 요즘엔 다리 올리는 전용 쿠션 같은 것도 잘 나오더라고요. 그런 거 쓰셔도 좋고요.
그렇군요. 저처럼 오래 앉아 있는 사람이나 반대로 또 계속 서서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압박 스타킹도 도움이 된다고 하던데 이건 어떤 원리예요?
아, 네, 맞아요. 압박 스타킹도 효과가 있죠. 다리 전체에 이렇게 일정한 압력을 가해주거든요. 그래서 혈관 밖으로 체액이 빠져나와서 고이는 것 자체를 좀 줄여주고요. 또 정맥 혈관을 살짝 압박해서 피가 좀 더 잘 돌게 도와주기도 해요. 스타킹이 혹시 특정 부위에서 이렇게 말리거나 접히잖아요.
네네.
그럼 그 부분이 막 고무줄처럼 꽉 조이게 되는데 이러면 오히려 그 부분 혈액순환을 엄청나게 방해할 수 있어요.
아, 그럼 안 되는데.
그럼요. 그래서 신으실 때는 반드시 주름 하나 없이 쫙 펴서 매끈하게 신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 제대로 쫙 펴서 신어야 하는군요. 알겠습니다. 다리 올리고 압박 스타킹 신고 다 좋은 방법인데 영상에서는 이것들보다 뭔가 더 근본적이고 중요한 비법이 있다고 막 강조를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핵심 중에 핵심이죠. 바로 발과 다리 근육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아, 결국 근육이군요.
네, 애초에 부기가 생긴 근본 원인이 그 근육 펌프 기능이 떨어진 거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장 확실한 해결책은 뭐겠어요? 당연히 그 근육을 다시 힘차게 움직여서 혈액이랑 림프액을 위로 팍팍 펌프질 해주는 거죠.
힘차게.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움직이냐는 건데요. 그냥 뭐 어슬렁어슬렁 산책하듯이 걷는 걸로는 좀 부족해요. 영상 표현을 빌리자면 정말 빨빨거리며 걷듯이, 네, 발바닥으로 땅을 힘차게 딱 밀어내는 느낌으로요. 종아리 근육에 힘이 딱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그렇게 걸어야 부기 빼는데 훨씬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이야, 듣기만 해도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 근데 만약에요, 다치거나 뭐 수술 같은 걸 해서 그렇게 막 힘차게 걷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면 어떡하죠? 그런 분들은 부기가 진짜 오래 가잖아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이에요. 실제로 큰 수술 같은 거 하고 나면 부기 완전히 빠지는데 뭐 오 개월, 육 개월 그 이상 걸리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오래요?
네, 그럴 때는 걷지 못하더라도 앉아서나 누워서라도 발목이랑 발가락 근육을 계속 움직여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 가만히 있지 말고.
그럼요. 예를 들면 발목을 최대한 몸쪽으로 당겼다가 반대로 쭉 폈다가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발목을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주고요. 아니면 발끝으로 허공에다가 뭐 글씨를 써본다거나 숫자 같은 거 써보는 것도 좋고.
재밌겠네요.
네.
또 바닥에 수건 같은 거 놓고 발가락 힘으로만 이렇게 막 끌어당기거나 집어 올리는 운동 있죠.
아, 네네.
그런 거나 아니면 그냥 발가락 꼼지락꼼지락거리고 쫙 폈다 오므렸다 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돼요. 어떻게든 그 근육 펌프를 계속 자극해주는 게 핵심인 거죠.
아하, 그렇군요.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이 다리 부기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첫째, 틈틈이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두는 거.
네, 기본이죠.
둘째, 필요하다면 압박 스타킹을 올바르게 주름 없이 쫙 펴서 착용하는 거.
그렇죠. 그리고 셋째이자 가장 중요한 것. 발과 다리 근육을 의식적으로 그리고 힘차게 또 꾸준히 움직여주는 것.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듣고 계신 여러분의 다리를 조금이라도 더 가볍게 만드는데 음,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이 모든 노력은 딱 한 가지. 혈액과 림프액의 상향순환, 그러니까 위로 잘 올라가게 돕는다는 목표를 향하고 있는 거니까요.
네. 그런데 말이죠. 아까 그 김범수 교수님 영상 마지막에요. 되게 재밌는 멘트가 하나 있었어요.
아, 뭐였죠? 그냥 웃어넘길 수도 있지만 혹시라도 계속되는 다리 문제로 너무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뭐 아주 가끔은 이런 다른 가능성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